주님의 유명한 양과 염소 비유입니다. 마지막 심판에 대한 계시입니다. 주님이 이런 비유로 마지막 심판을 계시하셨기 때문에 아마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최후의 심판이 이런 방식으로, 이런 형태로 갈 거예요. 주님 시대 팔레스틴의 목자들은 대개 양과 염소를 함께 방목을 했습니다. 초지에 함께 풀어서 풀을 뜯게 했습니다. 음, 그러나 저녁이 되면, 해가 지면 양과 염소를 갈랐습니다. 왜냐하면 양은 털이 길어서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사방이 트인 이제 우리에 넣어야 되고, 염소들은 추위에 특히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방이 막힌 따뜻한 우리에 넣어야 하기 때문에 밤이 되면 양과 염소를 가릅니다. 주님 시대 사람이면 누구나 다 알고 있었던 그런 팔레스틴의 그 양치기, 그 목축 방식, 거기에서 주님이 최후 심판의 모형을 보신 겁니다. 이 최후 심판의 비유를 착상하신 겁니다. 요즘 뭐 우리들보다는 당시 팔레스틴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이 말씀을 직접 들었던 사람들이 훨씬 이해가 빨랐을 겁니다. 자기들의 문화니까, 자기들의 생활이니까. 세상 종말에 있을 최후 심판도 이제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은 아직 해가 있을 동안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섞여 삽니다. 그런데 역사의 종말이 닥치면 역사의 종말이 임하면 그때는 다릅니다. 팔레스틴의 목자들처럼 심판주가 사람들을 둘로 가릅니다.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이 심판주가 세상 모든 사람을 둘로 가른다고 합니다. 본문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본문 삼십일 절 이하를 보십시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자, 그럼 먼저 오른편의 양들에게 하신 그 심판주의 최후 선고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삼십사 절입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다음은 심판주 왼편에 있는 염소들에게 선고하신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그리고 오늘 제가 봉독해드린 본문 마지막 절인 사십육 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왼편의 염소들은 영벌에, 오른편의 양들은 영생에 들어간다. 이게 오늘 본문의 결론입니다. 몹시 두려운 말씀이고 또 무서운 예언입니다. 역사의 종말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거죠. 어쨌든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 본문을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냥 다 이해가 됩니다. 문제는 양과 염소를 가르고 의인과 악인을 구분할 때 적용한 기준입니다. 잣대입니다.
무엇으로 양과 염소를 구분했느냐는 거죠. 무엇으로 의인과 악인을 구분했느냐는 겁니다. 그 기준이 뭡니까? 삼십오 절 이하를 보십시오. 이것은 양으로 분류된 자들에게 심판주가 하신 말씀인데 이렇습니다. 삼십오 절 이하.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게 그들이 의인으로 양으로 분류된 근거입니다. 다 선행이고 자선입니다. 구제입니다. 주릴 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고 헐벗었을 때 입을 옷을 주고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찾아봐 주었다. 음, 염소로 분류된 자들에 대한 심판주의 말씀도 보십시오. 사십이 절 이하입니다. 사십이 절 이하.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주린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고 목마른 사람에게 마실 것을 주지 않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주지 않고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찾아봐 주지 않았다. 면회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다 자선하지 않고 구제하지 않고 동정하지 않고 연민을 가지지 않았다는 거죠. 염소들은. 여러분, 양과 염소, 의인과 악인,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이 기준, 이 잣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원래 구제나 자선이나 무슨 기부 같은 선행이 양과 염소를 결정하고 지옥과 천국을 결정하는 겁니까?
그건 기독교가 아니잖아요. 윤리주의, 도덕주의인 유교잖아요. 율법주의인 유대교잖아요. 우리 기독교는 복음주의잖아요. 이 비유의 진정한 뜻이 뭘까요? 우리가 오늘 이 텍스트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자선하고 구제하고 선행함으로 비로소 양이 되고 의인이 된다는 뜻이 아니라, 자선을 안 하고 구제를 안 하고 선행을 안 하면 결국 염소가 된다는 뜻이 아니라, 마지막 심판 때 양으로 분류되는 사람들은 평소 이 세상에 살 때 이렇게 자선하며 구제하며 선행하며 산다는 겁니다. 마지막 심판 때 염소로 분류되는 사람들은 평소 이 세상에 살 때 필연적으로 그렇게 악하게 비정하게 산다는 거예요. 선행을 함으로써 양이 되는 게 아니고, 자선하지 않음으로써 염소로 전락하는 게 아니고, 양은 처음부터 양이기 때문에 양답게 자선하며 구제하며 어려운 이웃에 대해 무한한 연민을 가지고 선행하며 산다는 거예요. 염소들은 처음부터 염소로 태어나기 때문에, 염소기 때문에 평소에 이 세상에 살 때 이미 비정하다는 거죠. 염소답게 산다는 거예요. 악하게. 사과가 열림으로써 비로소 사과나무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사과가 열리기 전에 사과나무는 이미 사과나무잖아요. 배가 배나무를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배는 결과물이잖아요. 배나무기 때문에 배, 배가 열리잖아요.
사과나무가 사과나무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사과는 그 나무가 사과나무임을 확인해 주는 거잖아요. 확증해 주는 거잖아요. 우리가 선하게 착하게 삶으로써 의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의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당연한 귀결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구제하며 산다는 거예요. 이웃들에게 자비를 베풀며 산다는 겁니다. 그 열매로 그 나무를 알잖아요. 그 사람의 삶으로 그 사람의 존재의 비밀을 아는 겁니다. 정체를 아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양들은 이 세상에 살 때 양답게 삽니다. 자선하며 삽니다. 구제하며 삽니다. 이웃에 대한 동정심과 연민을 품고 삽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음, 대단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음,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소중한 말씀입니다. 열매는 열매입니다. 결과입니다. 원인이나 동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우리가 처음부터 숙명적으로, 운명적으로 양으로 태어났다면 우리는 구제하며 사는 겁니다. 악하게 살지 않고 선하게 사는 겁니다. 우리가 믿어서 구원 얻는 게 아니잖아요. 구원 받았기 때문에 믿는 거잖아요. 믿음은 열매잖아요. 우리 존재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이미 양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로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만약 내가 처음부터 염소로 태어났다면 지금 이 자리에 없습니다. 저 세상 사람들처럼 지금도 뭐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하면서 저 세상에 있지 교회에 있을 리가 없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열매로, 그 결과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겁니다. 누구도 믿어서 구원 얻은 게 아니고 이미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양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숙명적으로, 운명적으로 주님을 믿고 있는 겁니다. 내가 양이냐 염소냐는 나의 자선이나 선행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의 결과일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아주 현실적인 문제를 짚어봐야 할 때입니다. 어떻습니까? 최후 심판 때 심판주 오른편으로 분류된, 분류될 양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미 양으로 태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평소 살아갈 때 필연적으로 구제하며 산다고 했습니다. 양의 신분에 걸맞게. 그거 맞습니까? 그거 옳은 얘기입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사과나무는 처음부터 그 종자가 사과나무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늘 사과가 열립니다. 배나무는 처음부터 그 종자 자체가 배나무이기 때문에 늘 그 나무에는 배가 열립니다. 너무나도 당연하고 자연의 순리입니다. 그러나 양은 분명히 양인데 양처럼 자선하며 구제하며 착하게 살지 못하고 도리어 염소처럼 살아가는 존재도 있다는 것도 현실이잖아요. 엄연히 사과나무고 배나무인데도 사과를 열지 못하고 배를 열지 못하는 나무도 있잖아요. 우리 교회 농장에도 배나무가 있습니다. 포도나무도 한 그루 있습니다. 대추나무도 있습니다. 그런데 해마다 열매가 안 열, 안 열려요. 그래서 늘 실망합니다. 과일나무니까 당연히 열매가 열리는 게 상식인데 안 열립니다.
불행한 일이고 유감스러운 일인데 현실입니다. 우리는 다 양이잖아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잖아요. 운명적으로 선하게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필연적으로 구제나 자선의 열매를 맺어야 되잖아요. 그게 상식인데, 그게 순리인데, 그게 자연인데, 그런 열매를 우리가 못 맺고 산다는 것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양이 양답게 살지 못하면 염소로 전락합니까? 자식이면 다 부모에게 효를 해야 되잖아요. 효, 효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음, 옳잖아요. 그런데 자식이 다 부모에게 효도합니까? 부모를 살해하는 자식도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으면, 불효하면 자식이, 자식이 안 됩니까? 뭐 법적으로는 의절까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부모 자식이라는 게 혈연관계지 무슨 법적인 관계가 아니잖아요. 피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한 번 자식은 영원한 자식이지 않아요. 한 번 양은 영원한 양입니다. 한 번 염소는 영원한 염소입니다. 양이 양처럼 살지 않는다고 해서 염소되는 법은 없습니다. 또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틀림없이 염소인데 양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보다 양보다도 오히려 더 자선하며 구제하며 이웃들을 돌보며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염소가 너무 착하니까, 너무 선행하며 사니까 양이 됩니까? 그런 법은 없습니다. 그런 염소는 어떤 염소죠? 양 같은 염소지. 양이 염소처럼 살면요, 염소 같은 양이지. 양이 못되게 군다고 염소되는 법 없고, 염소가 착하다고 양되는 법은 없습니다. 아들이 불효한다고 의절을 해도 그 부모 자식 간의 연은 끊기지 않습니다. 영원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딜레마입니다. 우리 가끔 티비 보면 그렇잖아요. 태풍 오면 낙과 생기잖아요. 과수원에. 과일이 몽땅 바닥에 다 떨어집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우는 농부들 카메라에 비치잖아요. 과수원에는 때가 되면 주렁주렁 탐스러운 과일들이 잔뜩 열려 있어야 되는데 몽땅 그게 다 떨어졌습니다. 얼마나 절망스럽겠어요. 얼마나 큰 좌절이 오겠습니까? 농사 짓는 분들한테. 여러분, 우리가 왜 선행하며 구제하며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왜 양답게 살아야 할까요? 절대 염소처럼 살면 안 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며 좌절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낙심 천만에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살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기대에 부응하며 살아야 되잖아요. 하나님께 항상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양이라는 사람들이 늘 염소처럼 살면 그 양을 지켜보는 하나님의 심정이 어떻겠느냐? 우리가 개판쳐도 구원은 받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의절하신다고 해도 우리는 어쩔 수 없습니다. 운명적으로 숙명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로 태어났습니다. 양입니다. 알곡은 끝까지 알곡이고 가라지는 끝까지 알곡이 가라지입니다. 양이면 양답게 살아야지요. 자식이면 그 부모에게 효를 다 해야죠. 불효하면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픕니까? 불효는 부모의 가슴에 못을 박는 행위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다 양들입니다. 양답게 살아야 합니다. 양답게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거라고요? 구제하며 자선하며 굶주린 사람에게 빵을 주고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주고 병든 사람을 찾아보고 옥에 갇힌 사람을 면회하는 것. 그렇게 착하게 사는 게 양다운 삶이라는 겁니다. 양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못하면 그건 양이 염소처럼 사는 겁니다.
그거야말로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가슴에 못 박는 행위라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낙과밭에 나와서 가슴을 치며 우는 그 농부들의 심정과 같다는 거죠. 하나님의 심정이. 당연히 사과나무면 사과가 열려야 되잖아요. 배나무면 배가 열려야 되잖아요. 아무리 찾아봐도 해마다 살펴봐도 열매가 안 열립니다. 그 농부의 가슴에 얼마나 큰 좌절이 오겠습니까? 우리가 양처럼 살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렇게 절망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착하게 살아야 양이 되고 악하게 살면 염소가 된다는 뜻이 아니고 양은 양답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양답게 살지 못해도 염소처럼 살아도 양은 양이지만 그건 하나님께 큰 민폐가 되는 일이야. 하나님께 큰 좌절을 드리는 일이기 때문에, 소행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우리는 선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자선하며 살아야 합니다. 작은 자들의 벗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게 양다운 겁니다. 그런 사람만 최후 심판 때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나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요, 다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 양임에도 양처럼 살지 못하고 평생 염소처럼 살다가 최후의 심판장에 불려나가는 천하의 부끄러운 자. 오늘 우리 제직 헌신 예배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는 작은 이들의 벗입니다. 일반 성도들은 물론이고 제직들이 앞장서서 작은 이들의 벗으로 사는 일에 좀 더 모범을 보이고 헌신해야 될 줄로 압니다. 그게 우리 모두를 향하신 주님의 바람이고 기대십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